대한민국 원탑 배기.
아, 일본 원탑 배기를 갖고 왔잖아. 배기는 진짜 기대 이상 무조건 맞거든?
어.
난 솔직히 진탄이한테 될까? 이 생각했거든.
아.
근데 대장님이 자꾸 영상으로 아, 진탄이 이겼다 이러는 거야.
어. 어.
근데 영상을 들을 때는 애매하거든 사실. 이 휴대폰은 안 남겨 고주파가.
맞아, 맞아. 어.
실제로 들으니까 이게 와, 게임이 안 돼.
어. 그,
진탄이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파워와 고주파와 그 어울리는 딱 소리.
그 파워, 파워.
아베 람보다운 소리?
제가 진탄이 타봤잖아요. 따라도 다녀봤고 옆자리에도 타봤고. 그런데 저는 당연히 진탄이가 진짜 짱 먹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물론 지금 생각해도 진탄이가 진짜 좋은 거 맞은데, 진짜 좋은데 진탄이는 소리가 예뻐요.
아, 개좋지.
소리가 진짜 깔끔하고 엄청 예쁘게 빠지는데 약간 아벤 중에서 약간 고고한 소리가 좀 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, 어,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데, 지금 저 차는 어떤 차냐면 그냥 다 태고 다녀요, 진짜.
어, 우아하지. 표현할 수가 없어.
이게 진짜.